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. 기술의 상징 금성.
한순간의 선택이 십 년이 아니고 한순간의 선택이 오십 년 가까이 가고 있다. 저는 만수이발관에서 사십칠 년간 영업을 하고 있고 이름은 김용성입니다. 예. 스물두 살 때부터 배웠습니다. 스물일곱 살에 여기로 왔죠. 어, 목욕탕 개업하면서부터 내가 있었어요. 이게 칠십삼 년도 그때부터 있었습니다. 또 그때만 해도 전라남북도에서는 최고였어요. 목욕탕 자체가. 그래서 여기 와보니까 아주 좋고, 그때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거지 지금 <laughs> 이렇게 오래됐습니다, 세월이. 예. 남들은 뭐라 하더라도 나는 여기서 오래 있고, 또 오시는 고객님들이 나를 인정해주고 내 이 직업을 정말 천직으로 생각하고, 그래서 지금 성공했다고 봐야 돼요. 지금 내 마음은. 예. 에어컨이 칠십오 년도 에어컨이 나왔다고 그래. 근데 돈이 없어. 내가. 손님은 있고 더운데 우선 시원해야 하잖아요. 그래서 할부, 제가 이제 받는 월급이 만 오천 원. 그때 말고 이만 이천 원씩 주고 일 년 할부로 사서 내 것이 이제 됐습니다. 지금. 많지는 없었죠. 나 있던 집이 광주에서 많이 있으면 세 집. 에어컨 놨다 가니까 이제 시원하잖아요, 일단은. 시원하니까 이발 끝나고 나서 카페 세 분이 서갖고 한참 이야기를 하고, 자주 오시오 내가 그런 얘기를 해주고 그랬어요. 그런 에피소드가 있어요.
저 형님 여기서 사십삼 년 했다는 얘기예요?
응?
여기서 사십삼 년 했다는 얘기예요?
나?
응, 응.
여기서? 그러지.
평생을 바쳐보지. 아니야, 내가 형님 집에 온 지가 예, 삼십구 년 됐어.
아, 그래.
응, 응?
어, 그런 게 어, 나오잖아, 계산이.
저거 나왔을 때 이미 있었어요, 에어컨이, 저것이. 그러니까 내가 뭐 항상 얘기해요. 금성 옛날에.
저는 저 버리는 건 별로 없어요. 네, 빗자루 하나라도 손님이 오지면 사다 줬어요. 빗자루를. <laughs> 내가 하도 몽댕이 빗자루가 있으니까 쓰니까, 아따 그거 말고 이거 사라고 그래요. 그래서 아니 설마 그거 살려면 돈 한 칠, 팔천 원 줘야 돼. 내가 내가 하나 사다 드릴게요 그러더라고. 그래서 하도 안 산 게 사갖고 왔어. <laughs> 그분이 사갖고 와가지고 자기가 싫으면서 이렇게 잘 싫어지는데 왜 안 싫어서 그런 분도 있었어요. 고장 나면 바꾸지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에어컨도 오래 쓰게 된 거예요.
고장은 없었고요. 아, 소재를 한번 쓰-, 해주면 쓰겠다. 그래서 서비스센터에 전화를 했어요. 했더니 와서 이제 이걸 빼다가 저 주차장에서 물로 하면 소재를 다 했어요. 그래서 내가 그분한테 가스 같은 거 너무 좋다 없다 내가 그랬어요. 그랬더니 이 에어컨은 아직은 가스는 염려 없습니다. 쓰는 데까지 쓰십시오. 그래. 그것이 한 이십 년 됐어요, 지금. 시원하니까 손님도 오잖아요. 아따, 이거 좋은 거 샀다고 막 호평도 많이 했고, 예. 그랬어요, 그때는. 에어컨이 나로서는 정말 어떤 그 삶의 한 기폭제가 되고, 그래서 저 에어컨을 버릴 수가 없어, 내가. <laughs>
우리 골드스타 해도 한 이십 몇 년짜리들은 많이 보는데 제가
요거, 요거 이 사십삼 년 됐습니다.
대단합니다. 이 정도 아직까지 멀쩡하다는 게 자체가 대단하네요. <laughs>
예, 임 사장님.
좋구만. 그 에어컨 뭐, 뭐 시원합니까?
아이고, 에어컨이 보기도 좋고 시원합니다.
예. 요, 요거입니다, 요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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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입니다.
<laughs> 음, 앞으로 그래도 뭐 칠, 팔 년은 하지 않을까. 예, 내가 여기서 얼마나 더 있을지 몰라도, 어, 내가 여기서 말미를 지어야죠, 나는. 이제 그동안에 우리, 우리 집 온 고객님들이 팔십구, 한 구십네 살까지 있어요. 그 쉬는 날 택해서 이발을 해드려요. 그러면 그것이 내 마음속으로 정말 들어요. 정말 에어컨 정도 더 있겠다. <laughs> 그런 생각이 더 들어요, 나는. 예. 하여튼, 오래 있다 본 게 참 많이 있었네요. <laughs>